동료를 존중하라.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로 사십이 절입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 시간에는 동료를 존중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본문 사십일 절 중반부를 보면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라고 했는데, 이 말씀을 풀이하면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존중하는 자는 의인의 보상을 받을 것이요 라는 것입니다. 다음은 간증입니다.
몇 년째 나는 해마다 가족들을 데리고 크루즈 여행을 간다. 몇 년 전 크루즈 여행을 마치고 선임 직원에게 전화를 했더니 그가 아주 낭패스런 소식을 전했다. 우리가 휴가를 간 사이에 내 친구 목사가 우리 기관의 핵심 직원을 빼내 갔다는 것이다. 우리 책 번역의 국제 저작권 일체를 담당하던 직원이었다. 그녀는 전 세계 출판사들을 상대로 일했고 그 직책은 상당한 훈련과 지식을 요했다. 외국 출판사들과 관계를 형성하고 신뢰를 쌓는 것이 관건인데 그 일은 시간이 걸렸다. 무척 속이 상했고 그 목사를 향한 격한 감정들과 싸워야 했다. 그녀를 훈련하는데 구 개월이 걸렸건만 그는 내게 예의상의 전화도 없었고 그녀를 채용해 가는 것이 우리 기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알아보지도 않았다. 그가 목사가 아니었다면 그나마 이해하기 쉬웠을 것이다. 양측 지도자 간의 의논도 없이 목사가 다른 사역기관에서 사람을 빼간다는 것은 도무지 하나님 나라의 이치에 닿지 않았다. 게다가 그는 내 친구였다. 이틀 동안 기도하면서 분노의 감정이 사그라들지 않아 애를 먹었다. 그녀를 대신할 사람을 당장 구하는 것도 문제이지만 새 직원을 다시 훈련시키느라 손해볼 시간이 아찔하게 느껴졌다. 어떻게든 그 목사의 행동에 의미를 부여하고 싶었으나 도무지 논리가 서지 않았다. 이, 삼 일 후 기도 중에 주님이 내게 말씀하셨다.
아들아, 새로 산 내 시계를 그에게 주어라.
크루즈 여행 중에 자메이카의 한 가게에서 멋진 시계를 보았다. 태양열로 작동되는 시계였는데 정말 좋았다. 몇 년째 시계를 사지 않았던 나는 그 매끈한 새 디자인에 매료되어 큰맘 먹고 구입한 터였다. 하나님이 일단 말씀하시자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다. 하나님은 내게 그 목사를 향하여 마음속에 키워온 모든 잘못된 생각을 떨치고 그것을 존중으로 대신할 기회를 주고 계셨다. 하나님은 상처를 꽁하고 품지 않도록 나를 보호하셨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물론 그 목사와의 관계까지 지켜주셨다.
기도 중에 나는 미소를 짓다가 결국 웃음을 터뜨렸다. 내 아버지의 지혜와 사랑이 놀라웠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자신의 두 아들 모두를 위해 역사하고 계셨다. 나는 하나님의 요구에 열렬히 화답했고 그러자 그 목사의 행동에 대한 모든 분노와 원한이 씻은 듯이 사라졌다. 그러자 그리스도 안에 형제에게 귀한 것을 준다는 생각에 가슴이 설레었다. 다음 날 저녁 친구 목사에게 전화했다. 원한이 사라졌으므로 이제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알고 보니 그의 부주의한 실수였다. 그는 자기가 충분히 생각하지 못했노라고 고백하며 깊이 사과했다. 그러나 하나님이 미리 내 마음을 다루어 주시지 않았더라면 추하고 해로운 전화 통화가 되었을 것이다. 잘못된 말투와 태도로 우리 관계의 문제의 불씨를 지폈을 것이다. 여기서 짚어둘 것이 있다. 잘못을 지적하는 일은 좋은 일이지만 올바른 마음 자세로 해야 한다. 나는 그의 방식이 잘못되었음을 분명히 말했지만 그 말에는 그를 향한 진정한 사랑이 가득 담겨 있었다. 그래서 그도 내 말을 쉽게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이다. 통화가 끝날 무렵 나는 이유는 말하지 않고 한번 봤으면 한다면서 그의 사무실에서 만날 약속을 하고 전화를 끊었다. 약속한 날 그의 사무실에 들어서자 왜 왔는지 궁금해하는 표정이었다. 직원 문제라면 이미 매듭을 지었으므로 그는 내가 찾아온 이유가 의아했던 것이다. 내가 그에게 시계를 주고 싶다고 하자 그는 놀라며 말했다.
시계가 없어서 마침 하나 필요하던 참이었네.
그 뒤 우리는 전보다 훨씬 가까워졌고 둘 다 서로를 깊이 존중하게 되었다. 그가 내 시계를 차고 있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벅차다. 나보다 그의 손에 채워진 모습을 보는 게 훨씬 즐겁다. 그 뒤로 이전에 우리 직원도 몇 번 보았는데 나는 그녀가 발전하는 모습을 보며 가슴이 설렌다. 그러나 그 직원의 자리가 비어있다는 사실은 여전히 문제였다. 그래도 나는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아 주실 것을 알았다. 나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계속 문을 열어두는 쪽으로 대처했다. 이제 존중의 보상을 이야기할 차례다. 몇 주 후에 인사부 직원이 국제저작권 직원 후임으로 다시라는 여성을 채용했다. 다시는 인간 호랑이였다. 하나님 말씀을 전 세계 신자들의 손에 넣어주려는 열정이 그렇게 뜨거운 사람을 나는 여태까지 보지 못했다. 그녀는 신규 사업에 착수했다. 이전에 그 자리에 있던 직원들은 일이 되기를 기다렸다. 하지만 다시는 아니었다. 그녀는 기도한 다음에 외국 출판사들을 쫓아다니며 우리 책들을 출간하게 만들었다. 물론 이전 직원도 일을 잘해 구 개월 만에 우리 책들이 번역되는 언어를 십팔 개에서 이십삼 개로 늘렸다. 그런데 다시는 첫 구 개월 만에 이십삼 개에서 사십 개로 늘렸다. 우리 직원을 채용해 간 그 목사를 내가 존중하지 않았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것이다. 우리는 보상을 받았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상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았다.
내가 전혀 모르고 있던 또 다른 보상이 남아 있었다. 몇 달 후에 어느 도시에서 주일 아침에 말씀을 전하고 있었다. 예배 후에 목사가 내게 점심을 대접했다. 한 사업가도 우리와 함께했다. 식당 남자 화장실에서 그 사업가가 내게 물었다.
어떤 시계를 갖고 싶으십니까?
느닷없는 물음에 약간 당황했다. 나는 약간 더듬다가 말했다.
알고 싶지 않으실 겁니다.
그 사업가는 굽히지 않았다.
아닙니다. 정말 알고 싶습니다. 어떤 시계를 갖고 싶으십니까?
그가 어찌나 집요한지 내쳐 말했다.
지난 몇 년 동안 내 꿈의 시계는 브라이틀링입니다.
브라이틀링 시계는 벤틀리 자동차 계열사에서 만드는데 아주 비싼 데다 어느 도시에나 있는 게 아니라서 찾기도 힘들다. 내 대답이 끝나기 무섭게 그 사업가는 자기 코트 소매자락을 걷어올려 최근에 산 최고급 브라이틀링 내비타이머 시계를 손목에서 풀었다. 그러고는 그것을 내 손목에 채워주고 씩 웃으며 말했다.
오늘 아침 예배에서 당신이 말씀을 전하는 동안 하나님이 내게 이 시계를 당신에게 주라고 하셨습니다.
나는 정신을 잃을 뻔했다. 놀라서 말이 안 나왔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계가 브라이틀링임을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지 않았다면 그 사업가는 절대로 몰랐을 것이다. 그것도 최고급 비행사 스타일이었으니 금상첨화였다. 시계를 받고 첫 충격이 가라앉은 지 몇 시간 후에 몇 달 전에 우리 직원을 빼내간 친구 목사를 존중하여 내 시계를 주었던 일이 생각났다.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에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본문 사십 절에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종들을 존중함으로써 하나님을 존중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은 방법만 다를 뿐 이와 똑같이 해주실 것이다.
여기까지가 간증입니다.
동료를 존중하기 위해서는
첫째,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존중이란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참된 존중 가운데 행하려면 거룩한 경외와 무조건적인 사랑이 필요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로 십 절에
사랑에는 위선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며 서로 우애하고 존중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사도 바울은 참사랑에는 위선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웹스터 사전을 보면 위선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위선이란 성격이나 동기의 본색을 감추는 것이다. 겉으로는 존중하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상대를 비난하거나 시기하거나 심지어 멸시하는 사람의 특징이 바로 위선입니다.
심지어 상대가 없는 자리에서 상대를 깎아내리거나 비방하거나 중상합니다. 참된 존중을 베풀려면 위선이 없어야 합니다. 가식은 기만으로 이어질 뿐이고 가식에는 아무런 보상이 따르지 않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사도 바울은 계속하여 사랑에는 위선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잠언 팔 장 십삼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면 기만에 빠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위선적인 행동에 눈이 멀지 않게 됩니다. 위선에 대한 하나님의 책망을 살펴보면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기계적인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기계적인 가르침이란 의미나 원리를 살피지 않고 말이나 소리를 되풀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백성이 입과 행동으로는 존중을 보이지만 그 속에 마음이 들어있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위선적인 존중으로 엄밀히 말해 존중이 아닙니다. 이러한 행동은 여호와를 경외함이 없다 보니 기계적인 행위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한낱 습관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생각과 뜻은 물론 우리가 하는 모든 말까지 소상히 알고 계시다는 사실을 의식하게 됩니다. 심판날 우리는 모든 무익한 말까지 다 보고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로 삼십칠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성경은 말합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일 절로 십사 절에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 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우리에게는 진실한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 경외하기를 뜨겁게 사모하고 그 안에 행할 때에만 가능한 것입니다. 기만에 빠진 가식적인 삶은 비참할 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만이 우리를 그 덫에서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동료를 존중하기 위해서는.
둘째, 남을 더 낫게 여겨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 절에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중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존중은 다른 사람을 앞세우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중시하고 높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다른 편지에서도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로 팔 절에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남을 나보다 더 낫게 여기는 것, 이것이 존중입니다. 우리 삶의 모든 활동과 일 속에서 이 말씀을 숙고하고 묵상해야 합니다. 이것을 배워 우리 안에 깊이 뿌리내리게 하면 우리는 큰 축복 가운데 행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존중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보다 저와 여러분들을 더 소중히 여기십니다. 그 첫 번째 증거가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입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서로를 각자 자기보다 낫게 여기라는 말로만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이 하지 않는 일을 우리에게 시키시지 않습니다. 결국 이 말씀은 예수님 자신이 저와 여러분들을 더 낫게 여겼기 때문에 사도 바울을 통해 이 말씀을 기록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보다 저와 여러분들을 더 소중히 여기시는 두 번째 증거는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질병과 아픔과 가난과 심판을 지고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예수님 자신보다 우리를 더 낫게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고 자신보다 더 낫게 여기기 때문에 희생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자기 자신보다 낫게 여기고 사랑했기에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보다 저와 여러분들을 더 소중히 여기시는 세 번째 증거는 로마서 십이 장 십 절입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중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을 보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많은 형제들 중에서 맏아들로 형제 자매들을 자기 자신보다 낫게 여기시고 존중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해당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각자를 자신보다 더 낫게 여기시고 존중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려고 자진해서 가난해지셨고 하나님과 분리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최고 수준으로 존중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이제 성령님과 협력하여 이러한 존중을 개발할 차례입니다. 우리는 동료 성도들 그리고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귀중하고 중요하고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님과 연합하여 사랑과 존중을 개발해야 합니다. 내 주위에 있는 동료들을 나보다 낫게 여기는 것, 이것이 존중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을 존중하셨는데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모든 거짓과 위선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경외심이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낫게 여기는 존중으로 우리의 삶 속에 온전히 표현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내 형편이 어떠하든 내 신분이 무엇이든 무슨 죄를 지었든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십니다.